오늘은 그냥 나랑 놀자. 내일도 그냥 나랑 놀자. 답답한 도시를 떠나서 이리와 내가 예뻐해.
오케이. 된 건가? 어, 야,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조심해. 영균이 보였고. 아, 야, 나도 찬이 나왔어.
찬이.
나도. <laughs> 찬이, 찬, 찬점이네.
찬이.
영빈이, 나도 영빈이 나왔어.
로니.
이로니?
영빈이.
영빈이?
로니.
로니.
이거 한 장도 안 나오는 거 아니겠지?
아, 주호? 야, 주호 잘 안 나온대.
주호. 주호.
아, 야, 주호 근데 되게 안 나온대.
아,
너 주호랑 같이 교환받을 수도 있어. 빨리 올려보자.
절망적이야, 나 좀.
올려.
했었어. 이거 브이로그 올라갈 거야.
나 건전지 좀 찾, 찾고 싶어. 아, 그냥 새 거 넣어야겠다.
뭐야?
건전지 아니, 하나 갈고선
응.
아, 이쁘다. 나 찍을래.
그거 그걸로 쭉 썼어.
언니, 나 사진 보내줘, 그러면.
왜냐면 하얀색이 예뻐. 내가 여기저기 하얀색.
어, 너무 예쁘다, 이거.
나는 근데 안 꾸몄어, 계속.
나도 안 꾸몄어. 누구 꾸몄어?
잠깐만, 이거.
많이 꾸미던데, 사람들.
야, 너 지금 여러분들끼리.
빨리 돼.
아, 죄송.
빨리 불 켜요.
예쁘다, 검은색도.
근데 흰색이 발광력이 더 좋은 것 같은 건 기분 탓?
그건 건전지 차이야.
아, 건전지, 아.
아, 흰거야, 빨리 하자.
맞아, 저거 배터리 지금 없어요, 이거.
아, 죄송. 저 방금 응원하고 나와서 힘이 없어요.
빨리 하세요.
나서 인공 눈물,
울었어?
Teardrop?
인공 눈물로 연막 작전 펼치려고 했어.
연막작전.
그러니까 아는 척.
아, 좀 빨리 좀 하자.
나 반대쪽으로 낀 것 같은데?
나 혼자 수면 양말 이렇게 들고 있네, 세상에. 네.
저기 엄마 언제.
아, 빨리 좀. 야, 얘 혼자 삐까번쩍하다. 너 어디야, 고요? 나 에이비씨. 화장실 가자.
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는 일들이.